여러분, 회피형 인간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는 이런 성격이야, 나는 이렇게 타고났어, 나는 엠비티아이가 이래 라는 말을 많이 한대요. 그러니까 자기의 타고난 것을 근거로 삼아서 이 회피를 정당화시키는. 자, 지금 모세가 말을 하는 거 보세요. 내가 본래 말을 못한대. 하나님, 저 원래 말 못하는 사람이에요. 전 타고나기를 이렇게 타고났어요. 제 성격이 이래요. 성격이. 목사님 제일 싫어하는 거죠. <laughs> 예전에 막 재원쌤이 저한테 그랬거든요. 목사님, 저는 막 연락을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라고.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진짜 막 화를 냈거든요. 그럼 연락을 잘하는 성격이 있냐? 자, 보세요. 여자친구가 생기면 연락을 잘하잖아요. 그쵸? 성격의 문제가 아닌 거죠. 자, 회피형 인간의 특징입니다. 네, 회피를 정당화한다. 자, 그러면 하나님은 이 회피형 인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? 십일 절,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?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? 나 여호와가 아니냐? 하나님이 말씀하세요. 모세야, 누가 내 입을 만들었냐? 걱정 마, 걱정 마. 내가 다 가르쳐줄게. 내가 할 말을 가르쳐줄게.